이벤트 참여는 구독 누른 다음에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는 댓글만 달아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되는 겁니다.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도 영양제를 드리려고 하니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베사메무쵸 군생입니다. 베사메무초는 나에게 키스해줘요, 아주 많이 해줘요, 그런 뜻의 정열적인 뜻을 가진 아이입니다. 그만큼 물이 이쁘게 든다는 친구예요. 물든 모습을 보면 정말 정열적인 다육이임을 알 수 있는 베사메무쵸. 군생도 있고 이렇게 베사메무쵸 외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시그린입니다. 네, 잎장이 통통하고 물이 들면 수정처럼 물이 들어가는 아주 이쁜 아이예요. 아이시그린 같은 경우에는 물이 들면 그만큼 이뻐지고요. 지금 이 친구는 보통 이게 10cm 화분인데 이 친구는 12cm 화분이에요. 12cm 화분에 지금 꽉 차 있는 거 보이시죠? 상당히 크기가 있는 친구입니다. 아이시그린 아이 소개해드렸고요. 파피스로즈 철화입니다. 철화가 꼬여있는 모습들이 보이시죠? 네, 10cm 화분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정열적인 빨간색으로 벌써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거 보면 물든 게 아주 이쁜 친구예요. 레드베리입니다. 말 그대로 네, 레드베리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정말 이쁘게 생긴 게 특징인 아이고요. 여러분들 그렇다고 드시면 안 되고요. 네, 이 친구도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사실 라일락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라일락 친구의 금을 이렇게 번식을 시켜서 웨스트 레인보우라는 이름으로 유통되고 있는 웨스트 레인보우 군생이에요. 이렇게 군생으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알사탕처럼 총총총총총 바뀌어 있죠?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밥이 정말 풍부한 아이들을 제가 준비했고요. 이 친구들도 물이 이렇게 은은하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이쁜 아이고요. 물이 들면 정말 이쁠 겁니다. 살루철화입니다. 네, 살루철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든 모습이 아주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들고 있는 친구입니다. 시중에서도 이미 어느 정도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 친구지만 제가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든 모습이 너무 멋지죠?
츄비립스 철화입니다. 사실 제가 농장에서 이런 물건들을 구해올 때만 해도 물이 조금 덜 들어 있었는데 지금 벌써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 끝에, 잎장 끝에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아주 이쁜 친구고요. 이 친구도 철화로 준비되어 있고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루루라는 친구예요. 네, 이 친구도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 모습이 있고요. 이 친구를 보면 이 루루라는 친구가 얼마나 예쁘게 물이 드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사각 화분에 꽉 차 있는 모습의 루루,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핑키쉬베어라는 아이예요. 이 친구는 신품종이지만 지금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신품종인데 가격대가 아주 저렴하다니, 그렇다면 바로 구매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베로니카라는 아이예요. 상당히 이쁜 아이예요. 보기만 해도 이렇게 잎장 끝에 손톱에 물이 들어가 있는 친구죠. 손톱에 물이 들어가 있고 잎장이 아주 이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베로니카는 상당히 그 모양만으로도 엄청 이쁜 아이라 잘 팔리던 아이예요. 가이아입니다. 원종 가이아. 네, 가이아는 이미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죠? 상당히 고급지게 생긴 아이고요. 대지를 다스리는 여인이란 뜻도 가지고 있는 이 가이아, 정말 떨어질 대로 떨어진 가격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이 가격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키스미라는 아이예요. 이름이 상당히 이쁘죠? 아까 사실 어떻게 보면 베사메무쵸, 나에게 많이 키스해줘요, 그 뜻이 영어냐? 그 차이 같은데, 키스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랏빛으로 아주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사랑스러운 느낌이 가득한 아이입니다. 군생이고요. 합리적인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탑핑크입니다. 이 친구도 물이 들면 핑크색으로 점점 물들어가는 친구고요. 마치 장미꽃처럼 생겨서 꽃을 키울 필요가 있나요? 이렇게 다육이를 키워도 꽃을 키우는 것 같은 아주 이쁜 탑핑크입니다. 스타젤리입니다. 네, 젤리처럼 꼬여서 붉게 물들어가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많이 알려진 친구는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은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해피니스입니다. 지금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벌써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 물이 아주 이쁘게 드는 친구예요. 이 친구도 지금 물이 이쁘게 드는 것도 참 이쁘지만 계속 분지를 하고 있어요. 자연 군생을 참 잘 이루는 친구라 대품이 될 가능성이 있고, 여러분들이 분갈이 해주시고 충분히 이쁘게 잘 키워내신다면 대품에다가 정말 이쁘게 물든 해피니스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해피니스란 이름이 딱 느껴지는, 행복감이 느껴지는 해피니스. 행복한 <laughs> 순간이야 해피니스입니다.
블로리아. 블로리아도 시중에서 그렇게 흔하게 보기는 힘든 아이죠. 마치 불놀이를 하는 것처럼 붉게 물들어서 열정적으로 붉게 물드는 아이라고 할 수 있어요. 홍서범 씨 노래가 생각나네요. 블로리아 같은 경우에는 대품의 경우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와 있는 것들이 보여요. 얼핏 보면 삼두지만 지금 안에 자구들이 올라와서 자연 군생을 이루는 친구들이라 앞으로도 더 커질 아이들이죠. 여러분들이 집에서 분갈이 해주시고 잘 심으시면 더 이뻐지고 더 커진 아이들입니다. 이 친구도 보세요. 이렇게 새끼들이 다 올라와 있죠. 블로리아 외두입니다. 지금 벌써 불 났죠? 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 물이 아주 환상적으로 드는 친구예요. 블로리아는 정말 색깔이, 와, 이거 여기서 더 붉게 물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블로리아 외두는 여러분들 시중에서도 구하기 힘드실 거예요. 예. 그렇지만 제가 정말 지금 착한 가격에 드린다는 거. 스텔라입니다. 이 친구도 잎장 끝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 친구고요. 손톱 끝이 아주 뾰족하고 이쁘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매력적인 아이예요. 이 친구도 지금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로망 군생입니다. 보기만 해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 걸 느낄 수 있죠. 12cm 화분에 꽉 차 있는 군생이고요. 제가 지금 이걸 5,000원에 드리려고 해요. 미쳤죠? 네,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로망, 정말 우리의 로망처럼 아주 고급지게 보랏빛으로 물들어가는 게 특징인 로망입니다. 줄리아 금입니다. 복륜금의 형태인 이 줄리아 금은 잎장이 굉장히 독특하죠. 넓은 잎장이 아주 귀여운 아이고요. 조금 흔한 다육이 모양에 식상하셨다면 이렇게 독특한 형태의 그리고 아주 귀여운 줄리아 금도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원종 캔디입니다. 원종이 무슨 말인지는 아시죠? 원종은 조상 같은 느낌이랄까? 이 원래의 종이다, 그런 뜻을 가진 것이 원종이죠. 이 원종 캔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어요. 물도 아주 이쁘게 물들고 있죠. 잎장 색깔이 아주 이뻐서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다육이입니다. 지금 아주 저렴한 가격에 형성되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구하기 쉬운 다육은 아니에요. 이렇게 캔디처럼 상큼한 다육이를 키우고 싶으시다면 원종 캔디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청키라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도 원종이고요.
이 친구는 지금 푸릇푸릇한 느낌이고 약간 검붉은 느낌이 나지만 여기 잎장 끝을 보시면 이 잎장 끝의 색감이 나중에 물들었을 때 색감이 나타난다고 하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잎장 끝을 보면 붉게 물들어갈 걸 알 수 있어요. 붉게 물들면 정말 예술인 아이고요. 이 친구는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하얗게 또 분이 내려 있는 것이 특징이죠. 우아하고 붉게 물들어가는 이 멋진 청키 자연군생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벨타나라는 아이입니다. 벨타나는 잎장 끝을 보시면 지금 붉게 물들어가고 있죠. 이 친구도 지금은 밝은 연두빛을 띠고 있지만 나중에는 붉게 물들어서 아주 이쁜 색감을 나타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폰타나 아니고요, 벨타나고요. <laughs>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군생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큰 얼굴들이 쭉쭉쭉쭉 올라오고 있어서 아주 이쁜 아이들입니다. 조금 더 큰 화분에 잘 심어 주신다면 더 큰 대품으로 가능성이 충분한 친구 벨타나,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고사홍 금입니다. 고사홍 금 같은 경우에는 잎장이 조금 넓은 것이 특징이고요. 잎장 색깔이 아주 예술인 아이입니다. 금이 들어가 있어서 일반 고사홍보다도 색감이 더욱 이쁜 것이 특징이고요. 고사홍금은 그렇게 흔한 친구는 아니죠. 고사홍 같은 경우에는 이 고사홍만의 특징적인 잎장의 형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독특한 다육이를 또 키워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고사홍금을 제가 추천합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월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자연군생인 것이 특징이고요. 자구들이 올라오는 모습들이 아주 멋진 아이들이죠. 여기 준비되어 있는 모든 아이들이 자구들이 잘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친구도 물든 모습을 보면 아주 멋진 아이고요. 제가 농장 사장님께 정말 어렵게 구한 아이예요. 이거 사실 시중에서 구하기 힘든 아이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수량도 제가 넉넉하게 가져오지 못했어요. 지금 이 수량이 다고요. 월금 자연군생 구매하신다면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앨리스라는 아이예요. 이 친구는 물이 들면 너무 이쁜 게 특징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잎장 끝의 색깔을 보면 이 친구가 어떻게 물이 들어가는지 알 수 있다고요. 지금은 약간 보랏빛을 띠고 있지만 물이 들면 더욱더 색감이 이뻐질 거고요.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죠. 보라색은 왕족들만 쓰는 색이라 일반 귀족들이 그 보라색을 사용했을 때는 처형했을 정도로 그 보라색은 아주 고귀한 색을 뜻해요. 정말 이 다육이를 보면 고귀한 다육이의 느낌이 나는 게 정말 이쁜 다육이입니다. 정말 고귀하지만 제가 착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앨리스. 이 친구도 군생입니다.
패러독스 철화입니다. 이 친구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상당히 희소 가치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패러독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물이 조금 덜 들어있지만 아주 이쁘게 물이 들어가는 친구이고요. 큰 화분에 옮겨 심어준다면 조금 더 커질 수 있는 아이입니다. 너무 이쁘게 물 들어가는 친구고요. 지금 이렇게 시중에서 쉽게 구하기 힘든 패러독스 철화, 지금 시중에서 쉽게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구매 기회입니다, 여러분. 패러독스 철화, 이 친구 한번 들여서 물 잘 들이면 정말 예술입니다. 레드 오렌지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레드 오렌지죠. 붉게 물들어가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붉게 물들었을 때 정말 이쁩니다. 레드 오렌지 이 정도 군생, 꽉 차 있는 군생들은 사실 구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꽉 차 있는 레드 오렌지 들여서 물 잘 들여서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블러드 체리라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따글따글따글따글따글 자구들이 올라오는 게 보이시나요? 정말 꽃다발을 보는 것 같지 않나요? 장미와 같은 잎장의 형태를 띠고 있고요. 사실 이런 친구들은 일반 다육이 종들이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똑같은 아이들을 키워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런 블러드 체리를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친구 정말 자구들 올라오는 거 보면 나중에 커졌을 때 얼마나 이뻐질지 기대가 되지 않나요? 엘리제 철화입니다. 이 색감 한번 보세요. 벌써 이렇게 불긋불긋하게 물들어가는 것이 보이시죠? 엘리제 철화는 조금 독특한 형태로 자유롭게 철화가 형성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큰 대품으로 키워냈을 때 아주 멋진 모습을 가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색감도 이쁘고 철화의 형태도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엘리제 철화 여러분들 지금 이 가격에 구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가격이 괜찮을 때 엘리제 철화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